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라나타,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같이 한번 고백해보죠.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오늘 제목을요, 이렇게 잡아봤어요. 인간이 행복을 원하는 것은 욕구인가 욕망인가. 사실 욕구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연스러운 것이라면 욕망은 사실은 좀 죄에 관한 내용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욕구인지 욕망인지를 늘 구분해야 되는데요. 이런 말이 있죠. 욕구와 욕망은 구분해야 한다. 욕구는 절제와 교정이 필요한 것이지 압제와 부정이 필요한 것은 아니다. 막 누르는 게 아니라는 거죠. 다만 스스로 느끼는 결핍 때문에 더 많은 것을 추구하는 욕망은 다르다. 궁극적으로 자신을 피폐하게 만들고 더 나아가 타인의 것을 빼앗는 방법으로 변질된다. 혹은 그 정도의 배알도 없다면 타인을 정죄함으로 대리만족을 느끼게 마련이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 욕구는 좋은 것일까요? 나쁜 것일까요? 욕망은 좋은 것인가요? 나쁜 것일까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영생, 이제 오늘 꼬리몰기가 이거잖아요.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예수 믿기 때문에 다 영생을 얻은 거죠. 영생 얻은 사람에게 욕구가 있을까요? 예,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욕망은 사라진 거죠. 이미 영생이라는 자체가 만족한 삶이기 때문에 욕망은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주신 욕구가 있어서 그 욕구를 잘 이렇게 선용할 때 오히려 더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우리 안에서 이 어거스틴 사람이 그런 말을 했다는 거 기억하실 거예요. 당신 안에 쉬기까지 우리 마음은 불안합니다. 이 고백은 인간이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보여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만나기를 욕구를 안 날리고 그냥 욕구를 갖고 있는 건 정상이라는 거죠. 결국 행복해지려면 하나님을 소유해야 하며 오직 하나님만이 인간의 영혼을 충족시킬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심령이 가난한 자잖아요. 하나님 안에서가 아니면 참 안식을 찾을 수 없는 인간의 불안함으로 다음과 같이 표현했다는 거죠. 그걸 잠깐 보면요.
물체는 제 무게에 따라 제자리로 기울고, 무게란 밑으로만 미는 것만이 아니라 제자리를 찾아가는 것. 불은 위로 당기고 돌은 아래로 저마다 제 무게로 움직이고 제자리를 찾는 것이다. 물속에 버린 기름은 물 위로 떠오르고 기름 위에 던진 물은 기름 아래로 잠기니 저마다 제 무게로 움직이고 제자리를 찾는 것이다. 질서 없는 것에 불안이 있고 질서가 있으면 곧 평온이 있다. 나의 무게는 나의 사랑, 어디로 이끌든지 그리로 내가 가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 안에 자연스럽게 끌리는 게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어쩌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인데 그 사랑을 우리가 사실은 느끼고 찾아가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거죠. 모든 사물은 다 자기 무게를 갖고 있다. 그 무게에 따라 어떤 것은 아래로 어떤 것은 위로 제자리를 찾아가는데, 만약 연기가 아래가 아니라 아래로 아래로 내려간다면, 돌을 떨어뜨렸는데 하늘로 올라간다면 황당한 일이죠. 이렇게 제자리를 찾아가지 못하는 상황이 질서가 깨진 상태고 곧 불안한 상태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들에게 있는 그 간절한 욕구, 사랑에 대한 욕구가 있잖아요. 어거스틴이 나의 사랑은 나의 무게라고 말한 것은 내가 사랑하는 대상으로 나아간다는 의미다. 그는 또 사랑하는 주체와 사랑받는 대상 사이에 있는 사랑을 일치시킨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되지만 땅을 사랑하면 땅이 된다. 나의 사랑이 그것으로 향하기 때문이다. 근데 인간은 뭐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고 그렇게 하지 못할 때 불안하다는 거죠. 이거를 잠깐 이제 제가 도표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저 보시면 이 행복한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좀 작지만요. 행복한 지혜로운 사람이다. 왜냐하면 진리를 향유하는 것이 행복이기 때문이다. 예? 행복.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니까 결국 예수를 만나고 하나님 만나는 것이 행복한 것이고, 우리 욥기를 계속 보지만 결국 지혜에 대한 거라 그랬잖아요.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아무도 알 수 없다. 그걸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는 것 있죠. 그것은 인간이 고귀한 존재임 동시에 하나님을 인식하고 사랑함으로써 하나님과 일치되어 살아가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자체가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고 하나님을 만났을 때 행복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사람마다 이제 추구하는 것이 다 다르잖아요. 그렇지만 결국은 그 추구하는 모든 것들을 이렇게 묶어보면 행복이라고 한다는 거죠. 행복에 대한 추구는 인간에게 자연스러운 욕구라고 말할 정도로 인간 본성 안에 깊이 새겨져 있다. 그 누구도 불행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그렇잖아요? 사실은 나는 뭐 행복하기를 원하지 않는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거꾸로 불행하기 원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다 행복을 원하는데 그 행복이 어떻게 오는지를 사람들이 몰라서 힘든 거죠. 돈을 쫓기도 하고 명예를 쫓기도 하고 뭐 다른 세상의 세상 부귀영화를 쫓는다는 게 잘못 알고 있는 거죠. 진정한 행복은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하나님 만난다는 건 결국 예수를 믿는다는 거고 예수님이 진리잖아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까 예수를 만났을 때 진정한 평안을 얻는 거죠. 여기서 해야죠. 영생은 언제부터 시작된다 그랬죠? 예, 예수 믿는 순간부터. 그 영생은 확실하게 주어졌지만 우리가 아직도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온전히 누리지는 못하는 거죠. 육신을 벗기 전까지는. 그러나 육신을 입고 있는 지금도 우리는 그 영생을 누리며 살 수 있는데 영생은 한마디로 이 세상의 삶이 아니라 하늘의 삶, 하나님과 같은 삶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건데 이게 머리가 아니라 실제로요. 예수님이 내 안에 사는 건 내 인생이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삶이잖아요. 하나님에게 부족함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지요. <laughs> 그래서 우리 안에 이미 시작된 이 영생을 온전히 누리기를 원하는 것은 욕망일까요? 욕구일까요? 욕구죠. 완벽한 처음 창조되었을 때, 에덴 동산 창조되었을 때 그 죄를 짓기 전에 온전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누렸던 행복. 어쩌면 이제 지금은 더 완벽한 행복이겠죠. 잃어버릴 수 없는 행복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끊임없이 욕구한다는 자체, 그걸 원한다는 자체는 우리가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이고, 그 욕구는 자연스러운 것으로서 더 주를 알기를 원하고 그 사랑을 알기 원하고 더 주님 만나기를 원하는 이제 그것이 진정한 이제 행복으로 가는 길이고 행복의 여정인 거죠.
오늘도 우리 고백했잖아요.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요구하는 것은 채워지지 않은 욕망이 있어서 요구하는 거예요. 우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 이미 부족함이 없도록 다 채워졌어요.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어떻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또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하는 이것들은 뭐예요? 아름다운 욕구죠. 그것이 있기 때문에 더 기도하고 더 말씀을 사모하고 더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면서 하나님 임재를 갈망할 때 진짜 우리에게 주어진 행복을 더 마음껏 누릴 수 있는 거죠. 오늘도 주님 주시는 마음의 소원, 진짜 하나님을 만나고 싶고 정말 하나님 허락하신 영생을 마음껏 누리고 싶은 그 욕구에 따라서 신나게 달려감으로 더 온전히 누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